우리 모두가 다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 너무너무 우리 내면에 두려움이 많으니까 그게 우리 생각을 경직되게 만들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를 약화시키니까 내가 뭐 이 문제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 그러다가 이런 자리에 빠져버렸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가 정리해 보니까 아브라함 내면에 있는 두려움이 가져다주는 부작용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그게 뭐냐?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주는 겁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그 낯선 그랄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하고 있느냐 하니까 창세기 20장 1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이방 사람들이 내 아내를 보고 나를 죽일지 모른다. 그런 거의 뭐 이건 거의 좀 과대망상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건 내가 죽임 당할지 모르니까 이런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그렇게 아브라함이 생각했는데 웬걸요? 본문 8절에 보니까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 다음 보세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브라함이 놓친 게 뭡니까? 경직이 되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계산에 넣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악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를 받으니까 그 이방 사람들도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가 하면은 이 아브라함 내면 안에 있는 그 경직된 것들이 대인관계의 문제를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이 영적으로도 문제를 가져다 줍니다. 성경에 이런 비슷한 사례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사울왕입니다. 사울이 그 어린 다윗을 이제 핍박하지 않습니까? 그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막 사람들이 그를 찬양하고 열광하고 그러니까 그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울이 다윗을 견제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핍박한 첫 출발이 그게 사무엘상 18장 6절과 7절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여기서 지금 한번 주의 깊게 보십시오. 6절 말미에 보니까 비록 이제 여자들이 막 흥분해가지고 그냥 좀 하여튼 흥분해서 그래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그런 신뢰되는 그런 그 노래는 불렀지만 더 근원적으로는 6장 6절 끝에 보니까 그 모임 자체가 왕 사울을 환영하는 모임이에요. 큰 그림으로 보면은 그냥 뭐 철없는 사람들이, 그 젊은 사람들이 그 뭐 말실수 좀 한 거거든요.
근데 사울 왕이 그거에 대하여 어느 정도 이걸 크게 지금 받아들이느냐 하니까 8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고. 이게 너무 비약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다음 9절에 보니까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게 경직된 거거든요. 아니 그 무슨 왕이라는 사람이 채통도 없이 이건 너무 비약해서 이렇게 과장하고 그래서 그 다윗을 견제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이거를 좀 묵상하다가 보니까요, 지금 사울 내면에 두려움이 있는 게 두려움. 저는 이 정도 큰 권력을 가지면 그 내면이 어떤지 경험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권력을 많이 가질수록 그리고 또 잃을 게 많은 사람일수록 두려움이 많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 잃을 게 많은 사람일수록 경직이 잘 되고 그래서 자꾸 견제도 잘하고 하는 거는 그거는 그 내면에 두려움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 번 제가 고백했지만 저는 개척 초기부터 기도 제목이 이렇게 추해질까 봐. 우리 부목사님이 막 저보다 설교를 어지간하면 저보다 설교 잘하는 게 뭐 어렵습니까? 그럼 누가 수요 예배에 막 성도들이 막 와 목사님 설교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주부터 설교자 명단에 그 사람 이름이 없어지고 뭐 이렇게 살면은 그 얼마나 제가 피곤하겠냐고요. 제가 그 얼마나 피곤하겠냐고요. 이런 면에서 제가 이렇게 추해질까 봐. 그리고 그 결과를 보면은 가장 큰 피해는 다윗이, 죄도 없는 다윗이 입었지만요, 그 다윗 못지않게 결과적으로 이 자기의 그 옹졸함의 결과는 본인이 아니 본인. 그 마음의 평안이 있겠냐고요. 그 근원적으로 이걸 들어가 보면 이 사람 안에, 이 사울 안에 새로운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 다윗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에요. 요셉의 형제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왜 그 동생을 웅덩이에 가도 죽이려고 그러고 왜 애굽에 막 인신매매하고 그럽니까? 두려움 때문이에요. 아버지가 이 요셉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하여 이제 내 아버지 사랑을 다 빼앗아가는 존재로 그 마음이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놈이 이게 평생 내 발목을 잡을 것이라고. 그래서 그 요셉을 인신매매해가지고 팔아버리니까 아버지 눈에서 없어지니까 그 사랑을 자기들이 다 이제 독차지하게 되던가요? 아버지가 폐인이 돼버렸잖아요. 이 전부 다 이게 두려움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 안에 두려움이 이렇게 인간관계에 발목을 잡는 일을 하지 않도록. 세상에서 가장 축복해 줘야 되는 게 담임 목사가 부목사 아닙니까? 세상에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고 가까이 갈수록 제가 옥하는 목사님을 너무너무 존경하게 되는 건 가까이 갈수록 더 존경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데 두려움이 들어와 버리면 얼마나 거기에 사단이 놀이터를 삼느냐는 거죠.
이게 이제 아브라함 안에 있는 두려움이 가진 대인관계의 부작용을 가져다 준 거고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두려움이 만든 부작용이 이게 대인관계뿐 아니라 영적인 문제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집에 가셔서 오늘 본문 창세기 20장 한번 쭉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안 찾아요. 그 정도로 두렵고 막 목숨의 위협이 느껴지고 하면 평상시 아브라함 같으면 막 하나님께 매달려 막 절박하게 도움을 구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내면에 두려움이 자리 잡으니까 영적으로 문제를 가져다 주는 거죠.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마음에 두려움이 몰려오면 기도 안 나옵니다. 기도하는데도 그냥 막 헛소리예요. 막 기도하는데 그 두려운 어떤 대상이 머리를 떠나지 않는 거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영적으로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는 거거든요. 나중에 다 풀리고 참 이제 아브라함답게 그 그랄 왕을 축복해주고 이런 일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구약에 나오는 열 정탐꾼도 똑같습니다. 이제 가나안으로 진입하기 직전에 지도자인 모세가 12명의 간첩을, 그 정탐꾼을 이제 현지를 보내가지고 40일 동안 샅샅이 이제 그것을 정보를 캐내오라 그랬는데요. 아니 똑같은 데를 보고 왔는데 12명 중에 10명은 절망적인 보고를 했잖아요. 우리 죽었다는 거예요. 못 이긴다는 거예요. 그들은 거인이고 무기가 대단하고 그냥 우리는 메뚜기같이 초라하더라. 메뚜기같이. 울고 불고 그 보고를 받은 백성들 전부가 다 두려움이 이게 전이가 돼가지고 그렇게 절망에 빠졌을 때 딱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전혀 다른 보고를 하잖아요. 왜 그러냐? 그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들은 우리 밥이라고. 아니 이거 똑같은 데를 보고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 보고를 하게 됐나? 제가 이 구절을 잘 분석을 하다가 보니까요, 민수기 14장 9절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그 과정에서 두 가지 두드러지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왜 10명의 그 정탐꾼들은 그렇게 절망적인 보고를 하게 됐냐 하니까요. 자, 먼저 액센트를 제가 좀 주었는데 한번 보십시오. 민수기 14장 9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래요. 또 그 다음 보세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 다음 보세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두 번에 걸쳐서 지금 강조하는 게 뭡니까? 10명의 정탐꾼 안에 눈으로 보이는 상황 때문에 두려움이 엄습해버린 거예요. 두려움이 그 마음 안에 꽉 차지하고 있으니까 부작용이 뭡니까? 제가 액센트를 달리해서 구절을 다시 한번 올려드릴 한번 보십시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움이 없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여호와가 자기와 함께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여호와가 함께 하니까 덩치가 크면 그들 우리 밥이라. 그 밥이 큰 거 좋잖아요. 그 왜 추가 공깃밥 그런 거 하시느냐고. 양이 많으면 좋잖아요. 청소년들한테 이렇게 하면 빵빵 터지는데요. 그 어른들한테 하면 아, 뭐야. 그런데 사실 괜히 했나? 이 원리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열 정탐꾼이 두려움이 들어왔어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무슨 뜻입니까? 현실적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들의 무기. 현실적으로 그들은 그 아낙자손, 키가 뭐 엄청 큰 거인들이거든요. 두려움이 들어오니까 무슨 부작용입니까? 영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안 보이는 거예요. 더 두려워지는 거죠. 악순환이 계속 일어나는 거거든요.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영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의 존재가 잘 느껴지지 않아요. 영적으로 문제 생기면 하나님의 임재가 도대체 느껴지지가 않아요. 점점 더 두려워지는 거죠. 제가 지난주에 월요일마다 택시 운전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두 달 좀 이제 조금 더 지났거든요. 제가 오래 하기는 어려워요. 매 월요일마다 막 지금 막 두통에 막 두통약 먹고 막 이렇게 지금 운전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월요일 날 드러누워 있지 않으면 이게 화, 수, 목, 금 막 이렇게까지 부작용을 가져다 줘요. 계속 막 머리 아프고 그런. 왜 내가 이를 악물고 하는가 하면 제게 너무 유익해요. 이 운전을 하고 나면 이 목사가 이 온실 안에 있다가 아니 성도들이 이렇게 사시는구나. 최근에도요, 점심시간 바로 직전으로 제 기억을 하는데요, 그 중학교 여학생이 혼자 이제 택시를 탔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 콜로 다 하기 때문에요, 이제 지불도 다 하고 그래서 이제 출발지와 목적지가 거기 다 뜨거든요. 보니까 목적지가 학교예요, 중학교예요. 근데 얘가 혼자 탔더라고요. 보니까 엄마가 이제 이거를 다 카드로 결제를 다 한 겁니다. 얘가 타고 한 2, 3분 있으니까 그 엄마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택시가 좋은 게요, 밀폐가 돼서 그 상대방 소리가 다 들려요. 근데 엿들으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다 들려요. 그 엄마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디야? 택시 탔어? 얘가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요. 그걸 끊었어요. 또 한 2, 3분 지나고 나니까 이번에는 아빠가 전화를 했어요. 이 아빠는 또 소리가 크기 때문에 너무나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아빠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얘가 지금 뭔 일인지는 몰라도요, 학교를 지금 벌써 뭐 이게 점심때가 다 돼가는데 혼자 탄 것도 그렇고 아빠의 대화가 되게 심각한 거예요.
아빠가 그 선생님한테 조치를 다 취했다. 너 너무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데, 막 이제 얘를 막 설득을 하는 겁니다. 너 학교 가면 선생님한테 무조건 빌어라. 무조건 잘못했다고 빌어라. 그래서 제가 이제 추측은 되잖아요. 어떤 일인가, 뭔가 좀 일이 좀 있었구나 그러는데, 그렇게 이제 아빠가 막 권면하다가 이 딸을 향한 아버지의 두 마디 말이 운전하는데 울컥했습니다. 너 선생님한테 빌어라. 그러니까 막 대들고 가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겠죠. 그리고 아버지가 하는 말이, 그렇다고 너무 기죽지 마라. 아버지 마음이 확 와닿는 거 아닙니까? 빌어야 될 상황이지만 이게 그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너무 기죽지 마라. 그 다음 말이 정말 울컥하게 만든 거예요. 뭔 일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딸에게 아빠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빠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지금 뭔 일로 학교도 안 가고 택시 태워 보내고 또 막 그 담임 선생님한테 가서 또 빌고 이런 아버지가 이 아이에게 기죽지 마라. 아빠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그렇게 하고 이제 학교 정문 앞에 제가 얘를 내려줬는데, 저는 참 바보예요. 내리고 나서 막 너무너무 후회가 되는 일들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아니, 얘 내리기 전에 내가 그래도 청소년 사역 간 사람인데 명함이라도 하나 주든지 뭐 이런 거 안 하더라도 내리기 전에 내가 들어보니까 넌 참 행복하다. 이런 아빠 이런 엄마 너 만났으니 너 아무 걱정 안 해도 된다. 너 걱정 없다. 이 말을 내가 해줬어야 되는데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이 아이의 보호자로서 참 바르게 키우고 싶어서 옳은 공의에 대하여 늘 가르치지만 또 한편으로는 기죽을까 봐, 너 기죽지 마라. 아빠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제가 이 아브라함이 지금 바닥에 지금 안 믿는 그 사람에게 꾸지람 듣고 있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을 다루시는 게 딱 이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본문을 묵상하는데 자꾸 그 택시에서 들려지던 아빠의 목소리가 들려요. 이게 하나님 목소리더라고요. 하나님이요, 25년을 가르쳤는데 이 집 막바지에 이 짓 하고 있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우리 부모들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이제 나도 지친다. 너무 부끄럽게도 우리 애 사춘기 때 제가 한 말이에요. 근데 도대체 어떡하려고 이러냐? 어? 이제 나도 지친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세요. 지난주 말씀 나눴잖아요. 그 부끄러운 상황에서도 이 사람은 선지자야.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야. 이 아브라함이 너희들을 위해, 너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줘야 되는 사람이야. 이게 택시에서 들렸던 그 아빠의 목소리. 근데 기죽지 마라.
아빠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제가 이번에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정말 제가 은혜를 받았던 게 뭔가 하면요, 이렇게 아브라함이 인생의 밑바닥에 떨어져 있는 게 이게 20장이거든요. 본문. 놀랍게도요, 바로 그 다음 21장 1절 2절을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이 왔네요. 사라가 임신하고, 그 다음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이삭을 주셨어요. 이게요, 세상적인 논리로 말하면 이제 20장에서 아브라함이 막 엄청나게 성숙해지고, 그래서 이제 사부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제 하산해도 되겠다. 이제 더 이상 가르쳐 줄 게 없네. 그 정도면 이제 충분해. 하산해라. 내가 약속했던 이삭을 이제는 내가 줄 수 있다. 이게 세상 논리 아닙니까? 그런데 놀랍게도요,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신 시점은 아브라함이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예요. 가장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거짓말을 하고 자기 아내를 그냥 팔아먹고 누이라 그러고, 이게 저에게 너무 충격을 준 겁니다. 우리 자꾸 착각하는 거예요. 우린 자꾸 막 내가 완벽해지는 거, 내가 그냥 흠도 없는 거, 자꾸 이제 예수 오래 믿으면 자꾸 지적을 잘해요. 지적을. 근데 왜 그러냐 도대체? 그 집사가 그러면 돼? 우리가 완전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런 행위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세요. 그 절망적인 순간에도 아빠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기죽지 마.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신앙생활의 성숙의 끝은요, 그래서 내가 완벽한 어떤 사람이 돼서 흠도 티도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깨닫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주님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나구나. 그래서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찬송가 543장이 계속 되뇌어지는 겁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우리 후렴은 같이 한번 불러보시겠습니까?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뭐뿐이라고요? 의지할 것밖에 없대요. 교육전사 때보다 제가 목사가 되고 더 성숙해졌는데 그때 더 의지할 게 많아지는 거예요. 목사 1년 차보다 10년 차? 저 지금 목회한 지 34년 차예요. 그러면 교육전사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 생활을 하면 할수록 25년을 제가 하나님 영향을 받았지만 그저 뭐 그냥 지난주 얼마나 강조했습니까? 비슷한 상황만 주어지면 옛날로 돌아가는 게 우리거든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왜 날마다 죽습니까? 매일 깨니까 죽는 거죠. 자아가 막 죽었다 하는데 또 살아나고 죽었다 하는데 또 살아나고. 그래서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 있어요. 엘리야를 제가 묵상하다 이번에 또 몰랐던 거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 아니, 성경을 뭐로 읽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보니까요, 엘리야가 이제 그 로뎀 나무에 앉아가지고 죽고 싶다고, 이게 우울증이잖아요. 그냥 죽고 싶다고. 왜 그렇게 죽고 싶냐 그랬더니 엘리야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19장 10절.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이에요. 왜 그렇게 우울해졌냐고요? 자기만 남았다는 거예요. 이번에 내가 새로 발견한 게 깜짝 놀란 게 뭐냐 하면은요, 지금 이때만 절망한 게 아니고요. 자, 그 다음 지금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상대로 싸우던 그때도 같은 고백을 합니다. 자, 그게 바로 열왕기상 18장 21절 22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당당하게 엘리야가 백성들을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450명, 450명, 400명, 850대 1. 그렇게 그들을 이길 때도 엘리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나만 홀로 남았다고. 똑같은 그 상황을 알고 있었는데 왜 로뎀나무 밑에서는 죽고 싶습니다라는 절망으로 가져가고, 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싸울 때는 조금도 기죽지 않고 그 850명과 싸웠느냐? 왜 그러냐고요? 850명과 싸울 때는 엘리야 내면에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거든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그래서 막 그들을 조롱하면서 그렇게 일했는데 로뎀나무 밑에서는 똑같은 상황을 자각했지만 두려움이 자리를 잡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하시는 거죠. 의지하지도 않아요. 죽고 싶다. 이게 지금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할 말입니까 이게?
여러분 어느 쪽이에요? 나만 홀로 남은 거 이게 뭐 처음 알았습니까? 뭐 언제는 여러분 같이 뭐 850명 같이 했습니까? 인생 혼자예요. 이렇게 큰 교회 담임 목사 이찬수 목사가요, 새벽에 일어나면 엄습하는 게 외로움이에요. 다 잠든 그 시간에 혼자 깨 있으면 말로 다 할 수 없이 외로워요. 누구와 내 이 아픈 마음을 나누겠냐고요. 아내하고 나누자니 너무 과하게 걱정하는 것 같고, 젊은 교역자들은 안 그래도 자기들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나까지 거기다가 근심을 얹을까 봐 교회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지만, 사실은 두려움의 문제가 저를 얼마나 많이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엘리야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고 그렇게 힘있게 할 때는 혼자 있는 게 자기를 무기력하게 만들지 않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자꾸 무기력해지시느냐고요. 왜 맨날 그 로뎀 나무만 찾아다니시느냐고요. 두려움과 싸우셔야 돼요. 최근에 제가 몰입이라는 책을 쓴 황농문 교수라는 분의 강의를 듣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이런 말을 인용하더라고요. 사람들의 습관은 내리막인데 성취하고자 하는 건 오르막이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이 상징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본능은 편하게 지내는 거죠. 이게 내리막이 쉽잖아요. 그래서 이 본능은 내리막을 원하는데, 편한 길을 원하는데 성취하고자 하는 본능은 오르막이래요. 그래서 이분이 주장하는 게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 도전한대요. 성공하는 사람은 다 힘든 오르막을 택한대. 그러면서 이제 등산을 가지고 설명하더라고요. 등산 한번 다녀오면은 막 땀이 범벅이 되고 막 숨이 턱까지 차고, 그래서 어지간하면 등산 안 하시잖아요. 근데 지금도 여기 지금 산 가면 막 산마다 다 오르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한때 등산에 빠져 있을 때 뭐 도봉산 또 그 옆에 있는 북한산 막 또 막 지방까지 내려가면서 산을 좋아했거든요. 이 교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본능은 편한 걸 원하는데, 내리막을 원하는데 왜 등산하는 사람은 그 힘든 오르막을 원하느냐? 그들에게 기억이 있기 때문이래요. 그렇게 고생하는 이 과정을 통해 오르막, 숨이 턱까지 찬 오르막을 하고 정상에 올랐을 때 갑자기 도봉산도 기억이 나거든요. 서울이 확 트여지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데 그 성취감이 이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 교수님 하는 말이, 여러분 우리 뇌는요 날마다 저울질한대요. 우리 뇌는 요 정도 내가 수고하고 어느 정도 열매가 있는지, 그래서 뭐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그래서 등산하는데 고생만 직사게 하고 뭐 좋은 것도 없더라. 그 다음부터 뇌가 절대 못 가게 해요. 등산 가지 마. 안 가잖아요. 그런데 등산을 가서 그 즐거움을 경험한 그 사람들은 그 기억 때문에, 성취감 때문에 뇌가 자꾸 가라는 거예요. 저도요 월요일마다 산을 찾아다녔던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이 강의를 들으면서 이게 영적으로도 똑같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두려움이 엄습하니까 놓쳐버린 게 그거거든요. 아브라함이 뭘 자꾸 찾아야 됩니까? 두려움이 엄습했을 때 내가 그걸 방치하지 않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매달렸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가에 대한 작은 성취감이 자꾸 우리 내가 경험을 해야 되는 거죠. 이 신앙의 성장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다윗 아닙니까? 골리앗이 지금 길길이 날뛸 때 막 왕부터 모든 사람이 두려워 부들부들 떨 때 그 어린 다윗이 골리앗에게 도전장을 던져요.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했느냐? 그게 바로 아까 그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과거의 경험 때문이에요. 자, 사무엘상 17장 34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하나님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누가 합니까? 자기가 했어요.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누가 했습니까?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그래놓고 바로 그 다음 구절에서 주어가 바뀌어요. 또 다윗이 이르되, 주어가 바뀌네요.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까 그 교수님 말씀에 의하면요, 다윗은 그 자기 직장 아니면 직장 생활하는 가운데 엄청난 일은 아니라도 너무너무 두려울 때 하나님이 작게 작게 자기에게 경험하게 한 것들이 내가 기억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축적이 되니까 산이 아무리 등산하기가 어려워도 그 산의 꼭대기 가면 시원한 바람이 불고 내가 이따 보상을 받을 수 있어. 그래서 등산하는 것처럼 왜 도전하게 됩니까? 그리고 저나 여러분은 왜 도전을 잘 못하는 겁니까? 이 경험이 별로 없는 거거든요. 맨날 두려워만 하고 있고 뭐 도전할 만한 거 이게 잘 안 될 거는 아예 도전도 안 해버리고 그러니 기억이 없는 거예요. 축적된 두려움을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물리칠 때까지 싸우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2시에 일어나고 3시에 일어나고 병원에서 이제 수면이 부족한 거 이대로 가면 안 된다고 경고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저에게 새벽은 진짜 너무 황홀한 시간이거든요. 내가 기억을 해요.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위로, 새벽에 두려움을 물리치도록 은혜 주신 그 하나님의 기억, 뇌가 자꾸 깨워요. 수면 시간이 너무 짧아요. 길게 못 자요. 그리고 누워있는데 막 몸이 막 자꾸 서재로 가, 서재로 가. 누워있는데 그냥 못 견디게 만들어요. 그래서 내가 떡 중에 제일 좋아하는 떡이 벌떡이라 그러잖아요. 내가 기억하도록 여러분 믿음이 작동되도록 하셔야 돼요. 뭐 모태신앙이면 뭐 합니까? 기억이 하나도 없는데. 예수 믿은 지 한 달밖에 안 돼도 뇌가 자꾸 기억하게 해야 돼요. 분명히 두려움이 나를 엄습했는데 주님 이름으로 도전할 때 어떻게 이 두려움을 물리쳐 주셨는지를 직장 생활에서 자꾸 작게 작게 경험하면 등산하는 사람과 같이 뇌가 기억을 해요. 뇌는 인풋 아웃풋에 계속 저울질한대요. 내가 이만큼 투자했는데 기쁨이 이것밖에 안 되네. 이 앞으로 하지 마. 대부분 이제 안 하고 사시는 거 그거거든요. 결론을 저는 오늘 이렇게 맺기 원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두려움이라 그랬는데요. 앞에 나오는 두려움은 우리를 파괴하는 부정적인 감정의 두려움이고요. 뒤에 나오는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입니다. 경외. 경외, 이게 영어로 피어로 그렇게 번역을 하잖아요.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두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이런 그랄 왕이 두려웠던 것들이 사라진 기억이 자꾸 자꾸 작은 기억들이 만들어지고 쌓여질 때 골리앗 같은 두려움 앞에서도 도전장을 던지는 놀라운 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